위촉장 이재숙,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귀하께서는 맡은 직임을 성실히 수행하며 탁월 2025년 11월 26일 구미시장 김장호 축하드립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석 그럼 지금부터 박수 부탁드립니다.
본 위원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자문위원으로서 국법을 준수하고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11월 26일 제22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또 새롭게 또 김재원 회장님과 또 새로 신규 위원들이 아까 보니까 44분 정도 되고, 우리가 이게 민주평통 자문위원인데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우리나라로 봐서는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북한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위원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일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통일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은 정부 차원에서, 국가 차원에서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라는 말씀하셨듯이 전쟁을 하면 지역의 구미 지역의 역할이 뭐냐? 그럼 구미가 잘 살아야 되는 나라인데 괜히 우리가 이거 돈 주고 개발했다 이거죠. 고용이 한 1,300명 정도, 현재 1,300명 정도인데 앞으로 한 100에서 200명 정도 더 고용할 것 같다. 근데 5% 높았는데 24년도에 전국 평균보다 0.4점을 발굴할 수 있고 발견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잘 살아야 되는 게 어떤 의견이라든지 좋은 그 시책이나 이런 게 있으면 의견을 내주시면 항상 이렇게 하겠다는. 대구 경북 신공항 들어와서 뭐 경주도 가고 안동도 가겠죠. 근데 구미도 와야 된다. 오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우리 앞으로 구미시의 과제고, 그래야 우리 구미시가 발전한다. 들어서 시민들이 즐거운 이렇게 도시 생활을 멀리 봐서는 미래를 봐서는 우리가 공항이 생기
시의원님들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자문위원회의 역량을 키우는 협의회가 되도록 소신껏 하겠습니다. 셋째, 미래 세대와 함께하는 통일 공감대 확산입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참 재미있게 일을 했었습니다. 농담도 잘하시고 재밌는 말씀도 잘해주시고 두 분 자문위원 함께 하시고 김재원 위원장님, 회장님께 심하게 축하를 드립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십시오. 표정 밝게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